네팔의 여정은 히말라야의 관문 포카라에서 시작한다 길을 걷다 무심코 옆을 돌아보면 이곳이 얼마나 높은지 깨닫는다 이동 중에 만난 노점 이 길을 지나는 사람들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소중한 쉼터다. <laughs> हामी चाहिँ यहाँसम्म चाहिँ आइपुग्यो यता यही बाटो हुँदै हामी चाहिँ घरसम्म पुग्ने हो हामी चाहिँ एकछिन यहाँ चाहिँ थकान भन्दा नि चिसो भएको कारणले हामी चाहिँ यहाँ तातो हुनको लागि यो हामी चाहिँ चिया तपाईँको सरङकोटमा सबैजीको मन्दिर छ त्यहाँबाट उता हिमाल हेर्न पाइन्छ भने माथि जाने नत्रो पाँच मान्छे हेरेर हेर्दैन क्याएर खाजाम 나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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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서, 나가 나가서, 나가서, 나가 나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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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진 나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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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 높고 아름다운 산들을 품고 있는 히말라야 산맥. 그중에서도 마차푸차레는 힌두교의 시바신에게 바쳐진 성지로 등반이 금지된 곳이다. 하얗게 만년설로 덮인 신비로운 모습과 위용 넘치는 모습을 보고 있자면 히말라야를 신들의 정원이라 부르는 이유를 알것 같다. 이 매혹적인 모습에 수많은 사람들이 반하고 만다. It's beautiful. What I see is beautiful. All the ice and our hope uh, 10, years from here, the ice will be there. 이 빙하가 세계에서 가장 큰 빙하 중 하나인 이 빙하가 세이 빙하가 세계에서 가장 큰 빙하 중하에서가이에이이 세계에서 가장 큰이 사랑 곳에서 내려오니 커다란 호수가 나를 맞아준다. 호수의 도시라고 불릴 정도로 호수가 많은 포카라에서 최고로 꼽히는 폐와 호수다. 폐와 호수에서 남쪽으로 내려오면 포카라의 보물이 숨겨져 있다. 시내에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을 만큼 시원한 물소리가 들린다. <목소리도> 곳에서 흘러온 물이 이곳에서 폭포가 되어 깊이를 알수 없는 땅 속으로 떨어진다. 신비로운 이 폭포에 데비라는 이름이 붙은데 가슴 아픈 사연이 있단다. 요1주 엄마 च ा요스위라랜드 길래이나. 야 चाहिँ 엄마이나. पानीको पानी खोल दिएर आरे बगायो ह ो य न त्यहाँ पछि नि अनि डेभिस फल पहिला पातालु छ फर्के खोलो भनेर चाहिँ चिन थियो अनि त्यहाँ पछि टेबिस फल नाम अर्को रमाइलो एकदम युनिक अरूभन्दा फरक छ त्यही भएर हामी पनि हेर्न आएको एकदम रमाइलो लाग्यो

내 강력한 추천에 기대감을 안고 동굴로 내려가 봤다. 깊은 곳에 숨어 있는 이 동굴은 16세기 마을 사람들이 우연히 발견했다고 한다. 좁은 통로가 끝나자! 폭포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한다 살짝 열린 동굴 틈 사이로 보이는 대비폭포는 위에서 본 것보다 더 웅장하게 느껴진다 자연과 시간이 함께 빚은 하나의 예술작품 사람들은 그황홀함에 홀려 쉽게 눈을 떼지 못한다. Just the beauty of our country. 저 एकदम डर ल ा ग 이곳은 우기가 되면 우리 동굴의 천장까지 차올라 들어갈 수 없단다. 자연이 허락한 기간에만 볼수 있는 신비로움에 더욱 매료된다.

포카라 비지트지 예. 아이고 이뻐라. 아, 향자국 가려 그러는데 향자국은 어디로 가야 돼요? 향자국이야, 향자국. 향자국이 향자국이야. 향자국, 향자국. 아티다아 라마라차. 이 모여있는 사람들을 보고 버스가 멈춰선다. 우와, 바이바이. 우와. 에헤이, e b y 이 b y 바이 y e b y 오케이, e 우 y e Bye bye. 에 y e 에 y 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 y 네팔엔 140여 개 민족이 각자 마을을 이루고 고유 언어와 전통을 지키며 살아가는데 향자곳도 그중 하나다. 야 마을이다. 자곳자곳어자곳자곳 어. 어. 구릉족 40여 가구가 마을을 이룬 향자곳. 관광객의 발걸음이 닿기 시작한 게 오래 되지 않았을까 보카라보다 한적하고 여유롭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인사를 나누며 마을을 둘러보던 중한 주민이 내 눈을 사로잡는다. 우와. 우와. 이 많은 풀은 어디에 쓰이는 걸까? 응? 내리라리라니카라나 매일은 포카라로 장을 보러 나가는 날 대부분 마을에서 자급자족하지만 향신료나 몇몇 생필품은 포카라에서 사와야 한다. 한번 나갔다 오면 하루가 꼬박 걸리는 일정에 내일 먹일 풀까지 미리 베어왔다. 배트니 보게니, 카트에다 기니니배니라 포새 까만놔야 된다니. 부라니 와까마니, 마이 아까니아내 에이, 데니자니 22,000만 베이셔게래, 폴. 아스티 1 0 0 0베6나고 네팔 사람들의 한달 평균 임금이 10만 루피, 하나로 약 100만 원 정도인 걸 감안하면 염소는 구릉족 사람들에게 큰 수입원인 셈이다. 야 비셰라이져, 또 비셰디라보라나가리. 우와. 야시야시. 지금 만들고 있는 바구니는 네팔 사람들에게 생활 필수품이다. 애 도고 도고도 어. 나려나려아 가이 나려의 재료를 꺼내어 보여 주는데. 아. 아 우리에게도 매우 친숙한 나무다.